여러분 혹시 오클리 선글라스 렌즈가 방탄 기능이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클리는 세계 최고의 스포츠 아이웨어 브랜드인 만큼 혹시 모를 불상사에 대비하여 렌즈를 방탄으로 제작해 눈을 보호합니다. 그런데 정말 렌즈가 총알도 막아낼 만큼 튼튼할까요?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직접 오클리 렌즈를 박살내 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던 렌즈가 흠집이 나서 렌즈만 교체하고 버리고 간 폐 오클리 정품 렌즈 2개와 캠핑용 망치를 준비했습니다. 이 망치는 예전에 캠핑 가려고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산 건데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매장 안에서 할 수는 없으니 밖으로 나와서 하겠습니다. 저희 여자 선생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도전.
하십시오. 더 세게.
더 세게요?
더 세게 다시 도전.
더 세게. 괜찮아. 더 세게.
아니, 얼마나 세게 때려야 돼요?
더 세게 한.
깨져도 되니까.
깨지진 않았지만 찍힌 자국이 많아요. 후면에도 찍힌 자국이 선명합니다. 이번엔 제가 제대로 찍어보겠습니다. 역시나 깨지진 않고 찍힌 자국들만 늘어납니다. 강하다기보다는 질겨서 깨지지 않는다는 표현이 더 어울려요. 이번엔 다른 것도 한번 제대로 내리쳐 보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자국만 남을 뿐 절대 깨지진 않네요. 세척기에 넣어서 깨끗하게 세척해서 다시 한번 봐볼게요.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요리저리 살펴봐도 깨진 곳은 없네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튼튼합니다. 이번엔 보통 선글라스 렌즈와 안경 렌즈를 깨보겠습니다. 안경 렌즈도 제법 두께가 있는 그냥 가볍게 내리쳤는데 산산조각이 나버렸네요. 선글라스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